주말인 오늘은 큰 더위도 없는 데다가 공기도 좋아서 나들이 가시기 좋겠습니다. 다만 충청도와 전북, 전남 북부에는 낮까지 소나기 오는 곳 있겠으니 작은 우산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한낮에는 자외선 지수가 높겠으니 바깥 활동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충청도와 전북, 전남 북부에는 낮까지 5에서 20mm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저녁은 선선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겠지만 크게 덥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으니 야외 활동하실 때 모자나 양산, 자외선 차단제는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 구름 많은 가운데 서해 전해상과 제주도 먼바다는 한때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가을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새벽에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아침에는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고요. 모레는 충청 이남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요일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장맛비는 주 후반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양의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 끼는 곳 있겠습니다. 아침 일찍 나들이에 나서신다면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